안녕하세요, G4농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두 번째 시간으로 마늘 방제하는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앞에 영상에 보셨다시피 첫 번째 시간에는 친환경 아미노산제, 이거 장보고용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살충제를 넣어서 첫 번째 방제를 했고요. 두 번째는 봄 날씨에 맞춰 갖고 잘 크고 있는데 날씨가 갑자기 추워서 막 눈도 오고 기온이 뚝 떨어지니까 이 마늘 잎이나 농작물들이 피해를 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완해주기 위해서 칼슘제라든지 미량원소 이런 것들을 제가 좀 넣어서 튼튼하게 해줄 그럴 계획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부분이 제일 처음에 이제 병해충 플러스 영양제를 공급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예를 들면 사람이랑 똑같아요. 사람도 더 오래 살고 더 튼튼하게 하려고 그러면은 우유를 마시고 칼슘제라든지 비타민제를 먹으면서 더 오래 살고 더 튼튼하게 살려고 하는 것처럼 식물도 다 똑같기 때문에 적재적소에 맞춰 갖고 영양제를 줘야 됩니다. 그리고 영양제랑 병해충 방제를 하는 시기는 특히나 주의할 점은 바람이 불지 않는 새벽 시간이나 저녁 시간을 주시고 햇빛이 많이 쪼는 정오 시간에 절대 약을 치시면 안됩니다. 두 번째 방제를 할 때 들어가는 영양제는 냉해로 의해서 그 마늘 같은 경우가 피해를 입어서 잎 자체가 제일 상단 부분의 잎에 갈색으로 변한다거나, 그리고 잎마름병이 또 오고, 그리고 이제 잎마름병이나 잎 자체가 갈색으로 이제 오는 원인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연적인 냉해 피해, 그리고 나서 영양분 결핍으로 인해서 생기는 원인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창 밑거름은 제가 많이 줬기 때문에 엽면 시비를 하면서 식물의 광합성도 잘하고 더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들어갈 부분은 친환경 여기 장보고용 아미노산제 영양제랑, 그리고 요 살충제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요 수용성 칼슘, 이거 보이죠? 수용성 칼슘. 그리고 특히나 이게 잎에 잘 붙어서 흡수를 잘 도와줄 수 있도록 전착제 역할을 해주는 제제가 지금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거는 칼슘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미량 요소가 들어있는 붕소, 마그네슘, 칼륨 등 수용성 칼슘제 종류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엽면 시비 같은 경우는 물에 잘 녹아야 이게 희석이 잘 되어서 식물들한테 영양을 잘 흡수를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엽면 시비나 관수를 할 때는 수용성, 물에 잘 녹는, 잘 희석되는 여러 관련된 영양제나 다량 원소들로 사용을 하셔갖고 엽면 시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영양제와 병해충 관련 예방 제제들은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주기적으로 1회에서 2회, 많게는 3에서 5회 정도를 나눠서 꾸준히 주시게 되면은 더욱 효과를 보시게 됩니다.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놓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G4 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경기를 이용해서 엽면 시비를 할 때 어떻게 엽면 시비를 하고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 또 그 다음 시간에는 계속해서 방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꾸준히 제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